에버랜드를 갔다 왔어요. 근데 나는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은 놀이기구 타고 놀 거를 예상해가지고 일찍 만나기로 했어, 피냐스랑. 그리고 이제 붕어도 중간에 새벽에 깨서 일어났더라고. 그래서 붕어야, 뭐 일단은 계획은 피냐랑 나는 아침 일찍 가서 놀 거고 나머지는 할로윈 분위기 날 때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할래? 해서 붕어가 이제 나는 심심하니까 아침 일찍 갈래 해서 그래 알았어 하고 이제 아침 일찍 만났어. 그 세 명은. 문제가 이제 에버랜드까지 갈 때는 되게 기분이 좋았다? 와 진짜 날씨 미쳤다, 엄청 좋다, 최고야 하면서 기분 짱이다 막 그러면서 가고 있었어. 그래서 아 진짜 좋다 했는데 이제 에버랜드 도착하니까 차들이 진짜 드글드글, 진짜 주차장에도 막 차가 계속 있는 거야. 아니 오늘 월요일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하면서 이상하다 하면서 에이 차만 많고 그리고 가족 단위로 오니까 뭐 어른들이 타는 놀이기구는 안 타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최대한 행복회로를 <laughs> 태우고 있었지. 아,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고 막 이제 에버랜드를 도착했어. 옛날에는 진짜 놀이공원을 너무 좋아해서 자주 갔었거든요. 그래서 다 에버랜드든 롯데월드든 뭐 비슷비슷하지 않나 했는데 되게 외국에 <laughs> 놀러 온 기분이었어. 외국인이 진짜 많았어. 그리고 막 옆에서 이제 할로윈 노래 나오고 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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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윈 하면서 막 자꾸 할로윈 분위기 노래 나와. 그래서 막 너무 설레가지고 막 들떠 있으니까 붕어가 이제 캄 다운 좀 시키는 게 어때 하면서 워 진정하라고 <laughs> 뭐 이게. 근데 나는 진정이 안 됐어. 아니 이렇게 설레는데 어떻게 진정이 되냐면서 안돼 안돼 하면서. 그리고 이제 원래 계획이라면은 티익스프레스를 타고 이제 또 어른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를 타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할로윈 문이 있었다? 근데 여기 할로윈 문 쪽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더 서 있는 거야. 여기 안쪽에서 이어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 왔는데 이게 대체 무슨 줄이지? 지금 뭐 할로윈 이벤트 따로 하고 있는 게 있나? 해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는데 여기 티익스프레스 입장까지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리고 여기 팻말을 두고 있었는데 시간이 180분? 180분? 해가지고 어? 이상하다. 아니다. 180분이면 거의 2시간은 기다려야 돼. 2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 다 놀래가지고 에바다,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다. 어떡하지? 그래도 우리 패스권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막 했어. 그래서 이제 패스권을 봤는데 티익스프레스 나는 패스권으로 끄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세 개가 있었거든요. 큐패스란 게. 한 개는 아마존 익스프레스였고, 그리고 하나는 사파리 타는 거였고, 다른 한 개도 사파리인데 이게 로스트밸리인지 아무튼 그거였어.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동물 타는 거고, 이게 나는 티익스프레스인 줄 알고 아, 티익스프레스 그래도 우린 탈 수 있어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마존이었어. 아, 안 돼! 이렇게 티익스프레스를 못 타고 갈 순 없어! 하면서 막, 아, 안 돼, 젠장! 하면서 막 결국에는 못 탔어요, 티익스프레스를. 젠장! 젠장! 일부러 비싼 티켓 끊어서 한 거였는데. 우리의 계획은 그거였어. 3시쯤에 다들 온다고 했었으니까 그 전에 이제 붕어가 놀이기구를 탈 수가 없으니까 일단 같이 돌아다니면서 산책도 좀 하고, 줄 짧은 놀이기구를 타야지 했었는데 줄 짧은 놀이기구가 짧아봤자 1시간 기다려야 돼서 일단 밥 먹으러 갔어. <laughs> 약간 머리가 복잡해지고 어려운 거야. 그래서 아, 일단 밥 먹을까? 해가지고 <laughs> 밥 먹으러 안 그래도 배가 고픈 상태였어. 그래서 밥 먹으러 갔어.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거 피냐, 우리 그래도 온 김에 무서운 놀이기구는 타야 되지 않겠냐. 우리 그거 존버에서 빨리 예약하자. 그래서 알겠다고 해가지고 막 이제 존버하면서 이제 다른 거 구경하면서 이제 막 동물도 구경했어. 막 사막여우도 있었고 막 캥거루도 있었고 그리고 막 땡커니도 있었어. 이게 돌멩이 위에 땡커니들 이렇게 다 몰뚱몰뚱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어 이렇게. 그리고 옆에서 한쪽에서 수영하고 있는 땡커니도 있었고. 그래서 와, 귀엽다, 땡커니 완전 귀여워 하면서 막 동물원 보면서 시간 보내고 있었지. 근데 캥거루는 되게 신기했던 게 거기 안에 그게 있었거든요. 샌드백이 있었는데 그거를 막 치면서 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와, 되게 신기해. 나 캥거루가 진짜 권투하는 거 처음 봐 하면서 이거 유튜브 각이다 해가지고 내가 사진을 딱 찍었어. 근데 옆에 있던 잼민이가 쳐다보면서 유튜브 각 소리에 날 쳐다본 것 같아. 오, 뭐지? 먹히는 건가? 이 단어. <laughs> 잼민이들이 진짜 쓰는 단어인가? 하면서 막 그랬었어. 우리가 그리고 가서 할로윈 분장을 하고 싶었거든요. 할로윈 분장을 하고 싶었어. 그래서 일단 우리 미리 분장을 하기로 했었지. 근데 이제 피냐는 이제 어떤 거 할까 고민하고, 피냐는 막 이제 얼굴에 이렇게 하이킹 자국 있고 이렇게 피가 이렇게 흐르는 거였고, 나는 이렇게 입이 있는데 입을 이렇게 더 <laughs> 찢는 분장이었었음. 나가자마자 장난치려고 입 주변 잡으면서 붕어야 나 입을 텄더니 너무 아파 하면서 막 나 여기 쓸린 것 같아 하면서 막 나갔거든요. 헛소리 하지 말고 아무튼 그거 보여줬어. 했더니 오 하면서 놀라고. 그리고 이제 좀 할로윈 느낌 나게끔 이제 할로윈 음식을 먹기로 했어. 그래서 먹었던 게 에이드가 있는데 <laughs> 에이드 이름이 눈알이 동동 떠있는 <laughs> 눈알 에이드였음. 눈알 에이드. 그래서 이제 음료를 받았는데 난 자몽에이드라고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눈알 에이드를 앞에다 붙였었어야 됐나봐. 그냥 자몽에이드가 나와버린 거임. 그래서 엥? 뭐지? 난 분명 눈알 자몽에이드를 시켰는데 왜 이게 나왔지? 해가지고 영수증 보니까 그냥 기본 자몽에이드로 시켜진 거야. 나는 되게 맛있게 먹었어, 자몽에이드를. 쪽쪽쪽쪽. 그래서 아, 시원해, 맛있다 하는데 이제 붕어는 못 마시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치약 맛이 나면서 좀 민트 향 나고 되게 이게 무슨 맛이지 하면서 약간 표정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한 입 먹어볼래. 그래서 내 빨대에 꽂아가지고 먹어봤는데 진짜 맛이 좀 심각한 거야. 약간 민트 맛이 너무 강했어. 막 진짜 치약 그 자체. 붕어야, 못 먹겠으면 그냥 버려. 내가 봤을 땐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붕어가 내가 사준 거라서 약간 눈치 버리기는 게 약간 눈치 보였나 봐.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미리. 아, 붕어야, 아니야. 저거 좀 맛이 좀 아닌 것 같다. 내가 웬만하면 먹으라고 할 텐데 이건 내가 인정해 하면서 버려 하면서. 아, 그러다가 우리가 큐패스를 끄는 거를 원래 계획이라면 그거였거든요. 이제 3시에 다들 온다고 했었으니까 이제 3시에 이제 붕어 혼자 있게, 이제 붕어 혼자 두고 타러 가기가 좀 미안하니까 3시에 오면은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랑 같이 있게 한 다음에 우리끼리 타러 가자 했는데 강지 같은 경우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늦는다 그랬고, 근데 우리가 이게 큐패스는 5시 30분까지여가지고 그전에는 타야 됐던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붕어를 두고 놀이기구를 타러 가야 되는 약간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었어. 아, 이 어린애를 두고 이 사람 많은 데다가 이 얘를 두고 놀이기구를 타러 가야 되다니 해서 약간 걱정되는 거야. 그래서 씨, 이 녀석 안 그래도 소심한 녀석인데 혼자 두고 가도 괜찮을까 하면서 아유, 걱정, 막 그냥 걱정이 계속 걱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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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약간 이제 누나의 마음이 그랬었어. <laughs> 약간 부모님의 마음이 이해가 <laughs> 됐달까? 그래서 이제 자리 앉혀가지고 너 여기 가만히 앉아있어 하고 이제 우리 놀이기구 타러 가서 <laughs> 그 맨 처음에 탔던 게 아마존 익스프레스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두 명씩 앉아가지고 막 강가 이렇게 가가지고 막 부딪히면 이렇게 물 막 이렇게 팍 엎어지는 걸로 탔거든요. 근데 여기 타기 전에 직원분들이 있어. 근데 직원분들이 Welcome to the Amazon 하면서 막 자꾸 춤추고 있고 막 젖어요 전부 젖어요 막 노래를 부르고 있었음. 그래서 되게 연예인 본 것 같은 기분인 거야. 그래서 우와, 진짜 신기해. 이거 뭐야, 진짜 저렇게 일하고 계시잖아 하면서 와, 진짜 열일하신다. 그래서 이제 큐패스 기다리고 입장하고 이제 탔어.
탔는데 푸기가 막 물도 막 끼얹어. 그래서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하다가 근데 한 1분인가 2분 정도 타니까 끝나버린 거임. 그래서 뭐지? 내가 봤을 때는 직원 구경하는 게 더 재밌다. <laughs> 어, 내가 봤을 땐 그 기다리면서 직원들 춤추고 그렇게 하는 게 더 재밌었다라는 후기였고, 생각보다 단조로웠어. 물이 막 엄청 익스트림하게 튀는 게 아니어갖고. 맞아. 그래서 와, 직원분들이 진짜 하드 캐리하는 그런 곳이었다.